에베소서 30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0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상태, 의로우시고 거룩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께 접붙여진 상태로 정의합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서 영원히 안식하고 즐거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하여 완전한 교제를 누리는 것이 구원의 완성이자 천국에서 누릴 신자의 영광임을 지적한 것이죠. 또한 바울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을 아는 것이 구원받음의 증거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더 깊어짐으로 예수를 닮아가는 것이 신자의 특권이자 사명임을 강조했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 고린도 전서에서는 천국에서 누리는 완전한 구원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죠. 고린도전서 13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시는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자, 그렇다면 불신앙은 어떤 상태를 가리키고 하나님의 심판의 양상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구원에 관한 바울의 정의를 뒤집어 생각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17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에 관한 내용이죠. 우선 바울은 불신앙에 사로잡힌 죄인의 상태와 그 처지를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하고 정의함으로써 죄인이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에 접붙여진 신자와 완전히 다른 처지에 놓인 사실을 대조적으로 보여주죠. 즉, 신앙과 불신앙, 구원과 심판, 의인과 죄인, 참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을 생명의 하나님과 연합한 자와 하나님의 생명을 떠나 단절된 자로 나누어 표현한 셈이죠. 이것이 성경이 규정하는 죄인의 비참함입니다. 모든 인간이 맞닥뜨린 인생의 굴레와 저주와 부조리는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됐고 그 결과로 헛된 생각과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부도덕한 짓을 일삼는 무뎌진 양심과 방종과 방탕의 더러운 열매가 맺어진 것이죠. 따라서 한 사람의 거듭남과 구원은 교회 출석을 비롯한 종교 활동 여부로 간단하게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고 거기 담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위해 힘쓰는지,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그 은혜를 공급받기 위해 꾸준히 기도에 힘쓰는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진일보하고 있는 중인지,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고 성령의 열매가 그 사람의 인격에 더욱 완연하게 맺어지고 있는지, 세상의 부귀와 안위보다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더더욱 추구하기에 힘쓰는지 살펴보십시오. 그런데 불의와 불법을 서슴지 않고 저지를 뿐만 아니라 제 이익과 안위를 위해서라면 거짓과 폭력까지 일삼는 자라면 제 아무리 목사, 선교사, 신학자, 장로, 권사일지라도 불신자보다 더 악한 위선자이자 마귀의 종일 뿐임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더는 포장지에 속지 마십시오. 내용물이 어떠한지 살피십시오. 그의 일상과 인격을 살피십시오. 그것이 그 사람의 신앙입니다.